아, 어, 작살이다. 아, 우. 안녕하십니까. 생활밀착형 유튜버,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 유튜브계의 에어컨이 되고 싶은 남자, 퇴근남 유경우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무 시간이 열두 시간이라는 긴 시간이 되다 보니까 오전과 낮 시간에는 정말 더위 때문에 고생고생하다가 해가 넘어가고 잔업 시간이 되니까 와, 껌껌해지니까 이 모기가 들끓기 시작하는데 후, 죽다가 살았습니다. 아, 진짜 모기 혐오증 지긋지긋합니다. 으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 차차차. 오늘의 세팅 클래스, 일전에 한번 시켰던 조합인데 아, 날씨가 더우니까 냉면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이제 냉면과 같이 먹을 게 뭐가 있을까 또 생각해보니까 고기밖에 없고, 냉면부터 시원하게 한 젓갈 먹으면서 까 보자고. 아, 아 맛이 뭔가 슴슴한데. 아, 아 겨자랑 식초를 안 넣었구나. 아, 냉면에 겨자와 식초 꼭 넣어줘야만 해요. 식초 쭉 짜주고 겨자 쭉 짜주고. 리뷰 이벤트로 와, 이만한 소세지를 준다고? 좋았어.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저와 라면과 소세지의 역학관계. 그러면서 리뷰로 공짜로 소세지까지 주니까 이거다! 겨자와 식초 추가한 냉면 다시 한번 맛을 한번 느껴보자고요. 그렇지, 그렇지. 뽕알스 두 개. 더욱 즐겁게 즐기기 위해서 얼음 좀 넣어주겠습니다. 고기 안 먹어볼 수 없죠. 먼저 소금에 아, 음. 좀 뻑뻑하게 생기는데 고기가 하나도 안 뻑뻑하네. 와, 소금, 쌈장, 푹. 어, 최근에 느껴지는 감정이 무엇인가? 저희 집사람한테도 매번 물어보는 얘기죠. 여보, 하고 싶은 게 뭔데? 제 스스로에게도 묻습니다. 경우야, 하고 싶은 게 뭔데? 또 방송에서 어떤 진행자가 건물주에게 묻는 걸 봤습니다. 건물주님, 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러니까 그 건물주가 돈 많이 모아서 건물 하나 더 사고 싶습니다. 어, 인생의 목적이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느낌. 뭐가 맞는 건지, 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꿈꾸고 무엇을 희망하는지 점점 흐려지네요. 어, 어릴 때는 참 우리가 꿈이 많았죠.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것도 많았고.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나의 한계를 알게 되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 애시당초 시작도 하기 싫고, 왜? 뭐든지 시작하려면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어쨌든 에너지가 소모되거든. 변화를 두려워하고 움직이기 싫어하죠. 자꾸 그 자리에 안주하고 싶다고. 뭔가 새롭게 뭔가 일을 벌리고 싶지가 않아. 어떤 꿈을 꿀 수도 없고. 하... 자, 밑에 깔린 파하고 싹 고기하고 싹. 정해진 길도 없지만, 아, 이렇게 무의미하게 사는 게 맞는 것인가. 그렇지만 이 생각도 잠시 자고 일어나면 똑같은 하루가 다시 시작되겠죠. 그래서 생각하는 게 어제보다는 조금이라도 나은 오늘이 되자. 먹다가 생각난 건데 왜 내가 꿈과 희망이 없는지, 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좋아하는 게 없다는 겁니다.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없다는 거야. 돈 많이 가지고 싶고 좋은 차 타고 싶고 좋은 집에 살고 싶다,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남들이 다 선호하는 거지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아니야. 나? 저요. 차도 안 타고 다니기 때문에 좋은 차 필요 없습니다. 집요. 어차피 열두 시간 일하고 집에 들어가면은 잠밖에 안 잡니다. 돈이요? 돈 많아봤자 삼시세끼 먹는 거 똑같습니다. 좀 편할 수는 있겠지. 여러 방면으로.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고 원하는 것은 뭔지, 그것을 찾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될 것은 아닌지. 어, 좋아하는 거 있네요. 소세지. 저는 소세지를 좋아합니다. 진짜로. 정말 너무 좋아합니다. 음. 퇴근 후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대화 나누는 것도 정말 좋아하지만 조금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왜? 어떠한 스트레스가 있느냐? 영상을 올리잖아? 조회수 어느 정도 나오고 댓글 많이 달리면 너무 기분이 좋죠. 근데 어떤 영상 같은 경우에 조회수도 안 나오고 댓글도 많이 안 달리면 와, 막 스트레스 받아.
하, 너무 좋아하는 일이지만 어떤 제 자신이 유튜브를 하면서 도파민 중독이 되다 보니까 조회수가 잘 나오고 댓글이 많고 이럴 때는 어떤 성과가 잘 나온다는 그런 어, 도파민 뿜뿜 하는데 조회수 안 나오면 침울해요. 저희 집사람이 가장 잘 알 겁니다. 조회수 평상시와 같을 때는 막, 어? 막, 어, 기분 좋다가 조회수 안 나오면 막 사람 막 급다운 돼가지고 막 헬렐레 이래 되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고맙습니다. 아, 고기 좋다. 음. 고기 쯔란에 찍어서 음, 쯔란 좋고 매물 쌈장에 푹. 음, 오늘 영상은 아마 조금 늦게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정말 즐겁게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이제 편집하려고 보니까 음성이 다 날라갔더라고요. 아, 기다려주신 분들께 어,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래도 제가 일주일에 이 회 이상은 꼭 올리려고 노력 중입니다만 이럴 때 빵꾸날 때마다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허무하고 시간 낭비하는 인생을 살지 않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알려면 여러 가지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하지 말고, 저도 나이 사십입니다만은 어, 새로운 도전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도전 속에서 제가 좋아하는 것도 찾고 우리가 꿈과 희망을 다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꿈과 희망이 있으면은 하, 그 인생이 참 에너지 넘치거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갈 때 너무 즐겁잖아요. 같이 힘내봅시다. 화이팅! 이 나이에 무슨 도전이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케이에프씨 할아버지 있죠? 켄터키 할아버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도 프랜차이즈를 육십칠 세인가 육십오 세인가 하여튼 육십 대 중반 이후에 케이에프씨 프랜차이즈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세계적인 기업으로 길러냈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저 역시 지금 많이 늦었다고 머릿속으로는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뭐 하여튼 뭘 해보자고. 하여튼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무조건 도전해보고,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도전! 가보자고! 그냥 그냥 가보자고. 제 영상에서 맨날 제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말, 남의 눈치 보지 말자, 남의 눈치 보지 말자. 그 사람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니다. 각자가 원하는 인생. 딱 눈을 감고 여러분들 내면 깊숙하게 싹 들어가가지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자고. 우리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냐, 뭘 하고 싶은 것이냐. 나는 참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뭐 돈이 없어서 안 되고 나이가 많아서 안 되고 뭐가 어쩌고 저쩌고 안 되고 안 된다 안 된다 하지 말고 일단 한번 시작해 보자고. 그러자고! 여러분들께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 스스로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무 인생이 너무 무미건조해져. 오늘도 시덥지 않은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을 찾고 꿈과 희망을 찾아서 그것을 향해 달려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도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